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.
청주 야구장에서 정말로 오랜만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키움 히어로즈와 한화이글스의 올 시즌 세 번째 시리즈, 일 번의 이주형, 이 번 로니 도슨, 삼 번의 김혜성, 사 번 송성문, 오 번 지명타자 이원석, 육 번 최주환, 칠 번 김건희. 시즌 열네 경기 등판을 했고 어, 이 승 사 패 사십구 이닝 동안에 삼 점 육칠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
팔 번
일 번의 이원석, 이 번 장진혁, 삼 번의 황영묵, 사 번 노시환, 오 번 지명타자 안치홍, 육 번의 채은성, 칠 번 김태현.
자,
시즌 열세 경기 등판했습니다.
선수 팔 번
사 승 사 패 칠십이 이닝을 소화하면서 삼 점 칠오의 평균 자책점.
육상부 조련으로 유명하잖아요.
그렇죠. 볼투에서 삼 구째를 받아쳤습니다. 공격적인 배팅은 중전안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선두타자 이원석의 중전안타.
김인범 투수입니다.
사 구째 높은 볼을 받아쳤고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. 연속 안타로 이어가고 있는 한화이글스 일 회부터 서서히 불을 뿜기 시작합니다. 사 구 커트를 해냈고 그러나 땅볼 타구 일 루수 향하면서 최주환 선수가 직접 베이스를 밟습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! 김인범이 노시환을 그 자리에서 끌어내렸습니다.
자, 김인범 선수가 큰 산 넘었네요.
아, 결국은 볼넷으로 채은성까지 타석이 이어지겠습니다. 주자는 만루, 첫 타석을 그것도 만루 찬스 상황에 맡고 있는 채은성입니다.
자,
볼투 삼 구째 타격, 좌중간 쪽 높게 뻗어가는 타구 중견수, 중견수, 중견수 원성준이 따라와서 잡아냈습니다. 만루 찬스를 살리지 못했던 한화이글스 득점 없이 오늘 이곳 청주구장에서의 오 년 만의 경기 일 회는 영 대 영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.
물러난 이원석 선수 역할이 매우 큽니다.
그렇죠. 최주환 선수의 타구가 좌중간을 향하고 있습니다. 이 타구는 좌중간을 완벽하게 갈라내면서 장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루까지 걸어서 들어가는 최주환. 지난 일요일에도 굉장히 오랜만에 홈런포를 가동했던 최주환 선수인데요.
그렇죠.
있다는 얘기인데, 예예.
달라져요.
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스윙 삼진! 최주환의 장타 이 루타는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하고 이닝이 빠르게 끝나고 있습니다. 쓰리 투 볼넷 백끝 쪽에 걸렸습니다. 이 루, 이 루는 늦었습니다. 김혜성이 일 루를 선택하면서 타자주자 최영훈을 처리했습니다. 원아웃.
자, 어쨌든 어, 진루를 시켜준 점은 고무적인 부분이고,
이도현은 투 앤 원. 당겼습니다. 빠르게 빠져나온 타구 이 루에 있던 김태현이 삼 루를 돌아 홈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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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서 들어왔습니다. 오 년 만에 찾은 이곳 청주구장에서 한화이글스의 선취 득점이 나옵니다.
그러니까 제가 제가 보는 한화이글스 타선 중에 최근에 황영묵 선수와 이도윤 선수가 삼진율이 굉장히 적어졌어요.
스코어 일 대 영.
고무적인 부분은 에너지를 많이 쓰지 않았다라는 점이 고무적인 부분이에요.
예. 역시 땅볼 타구 깊었습니다.
자, 어렵죠 이거는.
백핸드 캐치.
네.
자, 지금 뭐 이도윤 선수가 지금 정확히 포구가 됐다 하더라도 쉽지 않은 코스였습니다. 그렇죠.
보장된다면, 네.
예. 투투 변화구 컨택했습니다. 오른쪽 짧은 타구 우익수 잡을 수 없는 위치. 채은성의 앞에 떨어진 안타. 연속 안타로 기회를 만들어가는 키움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 빠른 볼 스윙 삼진아웃. 아마 오늘 가장 빠른 공이 지금 송성문을 상대로 좀 뿌려진 것 같고요.
네.
이 탈삼진으로 류현진 선수 KBO 통산 천삼백 케이를 만들어냈습니다.
그렇죠.
역대 열다섯 번째에 해당하는 천삼백 탈삼진을 기록하고 있는 류현진입니다.
아,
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높은 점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이에요!
어허.
아웃입니다. 좀 다름 아닌 또 일 루에 김혜성이잖아요. 예, 아 그렇네요.
네, 약속이 돼 있죠. 스킵이 되면서 송구 자체는 더할 나위 없는, 예, 네.
예, 예, 맞습니다. 예, 투수 앞에 걸렸고 이렇게 해서 이 무사 일, 이 루의 위기를 류현진은 정말로 완벽하게 넘어서고 있습니다. 득점 없이 지나가는 키움의 사 회 초 공격이었습니다. 센터 쪽으로 쭉 뻗어가는 타구 중견수 잡을 수 없는 위치, 그리고 공이 뒤로 한 번 더 길을 넘어간 사이 김태연은 이 루까지 내달립니다. 이 루까지 이 루까지 걸어서 들어갔습니다.
타구 거리 측정이 음. 조금은 시간이 좀 필요해 보이긴 해요.
이 부분이 이제 단타로 좀 끊어졌으면, 아, 볼넷 나오네요.
예.
또 하나의 타구가 안타로 연결! 삼 루, 삼 루에서 멈췄습니다. 김태연 삼 루에서 멈추면서 주자 만루 일 회에 이어서 또 한 번의 만루 찬스를 잡고 있는 한화이글스입니다. 말씀하신 대로 지금 야수들은 모두 정위치, 주자는 풀베이스, 그리고 원투의 카운트에서 이원석의 타구는 오른쪽에 높게 떴고 우익수 이주형 잡고 삼 루자 스타트, 홈에서의 승부. 그러나 공은 삼 루를 향했고 삼 루에도 들어갔고 홈도 득점, 그리고 일 루자 이 루까지 한 점 더 추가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한화의 사 회 말입니다. 스코어 이 대 영. 원투 툭 갖다가 맞춘 타구 김혜성은 일 루에 처리가 됐습니다. 자, 한화의 사 회 말 공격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그러나 이원석의 희생플라이 타점 한 점 더 도망가는 한화이글스 이 대 영 앞서갑니다. 좋은 피지컬을 갖고 있는 또 김건희 선수 빗맞습니다. 삼 루 빠르게 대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
그러니까 이 타구 처리 하나가 류현진 선수 마음에 평화를 줄 거고 원성준 선수 입장에서 큰 공부가 될 겁니다.
그럼요.
예.
어쩔 수 없이 삼 구 삼진으로 결국 물러나고 마는 원성준 선수였습니다. 오늘 오 회까지 무실점입니다.
원투 스윙 삼진.
있지만 경기 승패는 알 수 없습니다.
예.
네.
이주영이 때리는 타구는 이루수 황영묵이 처리하면서 투아웃이 됩니다. 역시 이번 타구도 황영묵 선수가 안전하게 처리하면서 또 한 번 빠르게 삼 자 범퇴 이닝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류현진의 육 회였습니다. 육 회까지 무실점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. 김태연을 삼진 처리. 원아웃.
좋죠. 이 괜찮은 포심의 프로 스포츠에서 승리예요.
예.
네. 그게 동반이 돼야 돼요.
스윙.
어우, 플라이도 좋은데요.
자, 오늘 지금 김성기 선수 앞선 이닝부터 좀 투구 내용 굉장히 좋습니다.
네. 네. 돌기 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
네.
이렇게 되면 보직 자체가 달라져요. 네.
그렇죠. 낮은 공을 받아쳤고 중견수 박수종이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들어와서 첫 번째 수비를 이번 이닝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로 장식을 했습니다. 김성기가 삼 자 범퇴 이닝으로 한화의 타선을 막아내고 있습니다. 아마 음
김경문 감독보다 본인이 더 마운드에 오래 있겠다고 할 거예요. 네.
그러니까요.
특히나 지금 현 키움에서는 지분이 매우 높습니다. 네.
류현진을 상대로 김혜성이 오늘 두 번째 안타를 만들어냅니다. 멀티히트 게임. 떠날 타이밍인데요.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변화구 스윙!
아,
결국 이 공에 송성문의 배트도 부끄럽게 끌려나왔습니다.
예, 보시면 그렇죠.
단순히 구종의 문제가 아니에요.
이 출발점이
예, 예. 예. 어렵게 받아친 타구. 그러나 센터 쪽에 중견수 이원석이 잡아냈습니다. 다시 왼쪽에 떴고 이 타구가 이 타구가 바로 담장 앞에 잡혔습니다. 지금 그 얘기를 좀 저희가 넘어갈 수 있는데 예, 살짝 놀랬지만 결국 좌익수에게 잡히면서 이닝이 끝나고 있습니다.
<laughs> 류현진도 지금 <laughs>
잔루 일루였습니다. 칠 회까지 무실점 류현진입니다. 네 경기 등판했고 십오 이닝을 소화하면서 육 점 육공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평한 느낌이 좀 들긴 하네요.
네.
예. 어, 스트레이트 볼넷. 왼쪽에 뻗어가는 타구, 이 타구는 넘어, 어, 펜스를 낳고 나옵니다.
어.
큼지막한 타구, 오늘 이곳 청주구장에서의 타구 가운데 가장 큰 타구를 장진혁이 때려냈습니다. 이 루타.
자.
오늘 삼 타수 무안타의 황영묵. 그러나 이번 타구는 도슨이 쫓아갔습니다. 삼 루자 태그업 홈으로 이렇게 불러들이고 있는 황영묵의 희생플라이 타점. 한 점 더 달아나고 있는 한화이글스.
자.
삼 대 영입니다. 센터 쪽 짧은 타구 중견수 잡아놓고 이 루자는 묶여 있습니다. 투아웃.
어, 볼넷이 나오네요. 통산 사 할이 넘고 있고 홈런도 두 개. 이 타구는 그러나 삼루수가 걷어들였고 일 루! 일 루에서 처리! 쓰리아웃. 잘로 일 삼루로 끝나고 있습니다. 그러나 한화이글스 한 점을 뽑아냈습니다. 스코어 삼 대 영으로 앞서가면서 팔 회로 갑니다. 투투 스윙 삼진!
그러니까 체인지업의 높이가 아주 이상적이고 이거를 힘있게 치려는 타자에게는 정타가 안 나오는 구종이에요.
예,
네.
역시 힘을 잃은 먹힌 타구는 오른쪽 우익수 채은성에게 잡혔습니다. 투아웃. 통산 천삼백 케이를 달성을 했고 변화구 컨택했습니다. 삼 유간을 빠져나간 안타입니다. 고영우 선수가 오늘 첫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이 사 주자 일 루가 만들어집니다.
네.
이주영 일 번 타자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! 팔 회까지 무실점. 십이 년 만에 찾은 이곳 청주구장에서 몬스터 류현진의 위용을 마음껏 과시했습니다. 올 시즌 서른 경기 등판하면서 여덟 개의 세이브, 일 점 오구의 평균 자책점, 팔 구째 승부를 이어갑니다. 팔 구 타격, 그러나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 장진혁이 잡아내면서 원아웃. 살짝 비껴 맞았고 좌익수가 따라붙는데요. 파울 지역에서 잡아냈습니다. 어우, 잘 맞춘 타구는 우중간 쪽에 뻗어갑니다. 일단 채은성이 커트해냈고 그러나 이 루까지 내달리기는 어렵습니다. 원투 스윙 삼진! 다소 긴장감이 오르던 그 순간 결국 주현상이 이 경기를 이렇게 마무리 짓고 오 년 만에 이곳 청주에서의 한화의 경기 승리로 장식되고 있습니다.
오늘은 투수전이에요.
예,
아주 멋진 투수전을 지켜봤고 특히 류현진 선수가 모처럼 만에 청주구장 등판해서 본인 이름에 맞는 피칭을 했네요.
예, 그렇습니다.